네, 안녕하세요. 라떼초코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제가 미사사 후기를 올려볼 텐데요. 이런 식으로 왔고요. 왔었을 때 바로 지금 제가 지금 바로 올리는 건데 전 칼로 뜯어볼 거고요. 여기는 제가 주소 있어서 겁니다. 이렇게 뜯어볼게요. 이렇게 제가 뜯었고요. 안에 보도록 할게요. 와, 제가 여기가 좀 바닥이, 여기가 좀 작아서 제가 바닥으로 옮길게요. 네, 옮겼고요. 이렇게 있습니다. 처음 샷, 이렇게 전샷은 속샷. 이렇게 이제 불을 켜도록 할게요. 일단은 하나하나씩 소개해볼게요. 별깍지 왔고요. 별깍지는 총 얼마냐면 얼마가 나왔는지는 없네요. 네, 어쨌든 이렇게 이거는 뭐냐면 꽃잎사귀 만들 때, 아니구나. 선인장 등을 만들 수 있는 뾰족 패턴기. 그리고 요거는 제가 좀 이따 설명할게요. 나 몰드. 몰드가 두 개 왔네. 네, 몰드. 회오리 몰드예요. 그리고 이것은 이거 실리콘 크림 전용 노즐 10종 세트. 이것도 이런 건데 노즐 짜는 거예요. 이것도. 이게 이제 커플러. 커플러가 이렇게 작았구나. 커플러가 두 개 왔네. 네, 요것은 이거 어쨌든 이렇게 했고요.
이게 5종인데? 5종인데 이게. 아, 어쨌든 이렇게. 그다음에 이거는 쪼쪼기로 왔는데 노른자 등을 시켰어요. 노른자. 아, 이제 왔다, 이거. 이게 뭐냐면 이거는 52,000원인가? 이게 그릇 컵 토핑 총 정리 세트인데 50% 통큰 할인이에요. 그래서 샀어요. 이거 한번 뜯어서 볼게요. 아, 이거 엄마가 죄송합니다. 그리고 이거 종이 소리는 양해 부탁드리고요. 제가 이거 진짜 짱 이렇게 왔는데요. 와, 이거 완전 쩐다, 쩔어. 토핑도 왔어요, 토핑. 이거 왜 토핑 안 나와. 토핑들인데? 와, 진짜 완전 대박 좋아요. 토핑함까지. 완전 엄마 짱 사랑해요. 아, 이거 빙수컵도 막 가지고 싶었는데. 와, 쩐다. 진짜 감사하고요, 엄마. 이제 하나하나씩 종이를 뜯어볼게요. 아, 뜯지는 않을게요. 제 카스에다가 올려야 되기 때문에. 이로써 이게 이렇게 소소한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, 네, 그리고 덤도 되게 많이 줬어요. 컵. 이걸 어디다 보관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그 다음에 레진 전용 클리너. 이거는 레진이 손이나 바닥에 묻었을 때 하는 거고요. 물티슈가 아닙니다. 레진 전용 클리너입니다. 네. 식으로 되어 있고요. 토핑도 주시고 짤주도 주시고 정말 감사하고요. 이로써 푸짐한 미니어처 미사사 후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